그리고 제비를 뽑아요. 그러니까 공정하게, 공개적인 자리에서. 그래서 이것을 뽑음으로 인해서 아, 누구나 다 인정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열린, 열린 방법으로 일을 맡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공평하게 그들에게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음, 어쩌면 이것은 그들에게 있어서 모두 보는 앞에서 최대한 공정성을 가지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론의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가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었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아, 오늘 이 어떻게 보면 이 이제 체계적인 아, 이제 조직을 짜는 데 있어서 이제 제사장의 조직과 직무를 짜죠. 그래서 이제 레위인들의 그 이십사 반열에 이어서 제사장의 이십사 반열을 조직하는 이런 마당에 지금 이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이 죽음의 기록을 적어요. 하나님이 명하지 않는 그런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이제 죽게 된 나답과 아비후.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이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이 제사장의 직무, 이것은 굉장히 이 중요한 일이고 또 무엇보다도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일, 하나님이 정하여 주신 그 방법대로, 그리고 하나님을 우리가 두려워함으로 감당해야 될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나답과 아비후의 이야기를 적지요. 제사장은 그만큼 무거운 영광, 그래서 그 영광된 자리지만 그만큼 무겁고 무섭고 그리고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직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나답과 아비후를 통해서 보게 되죠. 오늘도 우리가 이 왕 같은 제사장, 베드로 전서 이 장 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 왕의 제사장, 하나님의 제사장인 우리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우리가 함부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준 일들을 가볍게 여기지 않도록 하는 이 마음이 참 중요하죠. 아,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이 엘르아살의 아들 이 사독과 함께 사역했던 제사장, 그 제사장은 아비아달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 그의 아들인 아히멜렉이 나와요. 이것은 아비아달이 솔로몬에 대항해서 왕위를 노렸던 이 아도니야 편에 섰었기 때문에 그의 이름을 빼고 이다말과 아이, 이다멜의, 이다말의 그 자손 아히멜렉, 그러니까 이 아히멜렉은 아비아달의 아들인데 그 이름을 일부러 뺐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이 다윗의 이 다윗 중심으로 역대상하가 역대상이 기록되는데, 거기에서 이 아도니야의 편에 섰던 이 아비아달은 그 기록에서 이렇게 빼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우리가 주어진 일을 감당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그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음을 기억하면서 그 기록에 부끄럽지 않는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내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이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음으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의 자손 우두머리가 열여섯, 이다말의 자손은 그 가문을 따라서 여덟이에요. 그래서 열여섯과 열여덟, 그래서 스물네 발, 그러니까 스물넷의 이런 반열을 조직하게 되죠. 그래서 이들이 이제 어떻게, 어떤 순서대로 사역을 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은 제비 뽑는 형식으로, 그래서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잠언 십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이죠. 제비를 뽑는 것은 사람에게 있지만 모든 일을 작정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인위적인 개입을 차단하고 하나님의 뜻에 결정되도록 하기 위한 제비 뽑기, 이것은 하나님의 맡겨진 일들이다 해서 불평이 없게 그렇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보면 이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 이 속에서 차등이 없이 하게 하였다. 차등이 없었고 누구도 이 예외되지 않았다, 소외되지 않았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육 절에 보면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해요. 그리고 제비를 뽑아요. 그러니까 공정하게, 공개적인 자리에서. 그래서 이것을 뽑음으로 인해서 아, 누구나 다 인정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열린, 열린 방법으로 일을 맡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공평하게 그들에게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음, 어쩌면 이것은 그들에게 있어서 모두 보는 앞에서 최대한 공정성을 가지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스물, 이 십팔 절로 넘어가서 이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이 마아시아라. 그래서 모두 공개된 자리에서 스물네 반열을 이렇게 나눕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대로 그들이 하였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누가 한 사람만 그게 아니라 공평하게 모두가 소외함이 없이, 우리가 소외감 없이 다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그 순서는 제비 뽑는 방식으로 아, 되어 있죠. 이것은 이제 차별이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차별과 인위적인 이런 것들이 개입됨으로 인해서 인간적인 이러한 자기적인 이런 부분들이 개입되지 않도록 하는 것을 보게 되죠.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브라함의 아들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그리고 수바엘의 아들 중에는 에드마며 에드야며 이렇게 말씀에 이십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아, 다윗이 먼저 파악한 레위인 명단에서 빠진 사람을 찾아서 기록합니다. 레위 자손 중에서 남은 자는 이러하니. 그래서 어, 이 그들의 남은 자들을 따로 이제 찾아서 그 기록을 해요. 그래서 이들에게도 공정한 방법으로 직무를 맡기도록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봉사할 자격과 레위 자손이기 때문에 능력을 갖췄음에도 빠지는 사람이 없도록 꼼꼼히 챙기는 것을 보게 되죠. 삼십일 절에 이 여러 사람도, 빠졌던 사람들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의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었더라. 이 공평함, 이것이 중요하고요. 소외되는 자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외되는 사람이 없도록 세밀하게 살펴서 그들에게 직분을 맡겨주고 감당한 일들을 맡겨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교회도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거기에서 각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사대로 그리고 그 재능대로 하나님의 이 공동체에서 자신들이 기뻐할 만한 일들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한 사람에 의해서 우리가 교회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 이것은 이제 하나님이 지금 이들의 공동체 속에서 이 체계적인 것을 만들어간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누구도 예외되지 않고 소외되지 않고 그리고 적재적소에서 그들이 자신의 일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우리가 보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이런 체계적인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우리가 있다. 내가 있는 자리는 우연히 재수가 없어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체계적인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조직 속에서 내가 있고, 내가 있는 자리는 나에게 꼭 필요한 자리, 하나님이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나를 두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나에게 맡겨진 이 자리는 대체 불가해. 나에게만, 나로서만 이 일을 감당하는 이 귀한 일을 맡겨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자리에, 나의, 나의 있음의 자리에 자부심을 갖고 우리가 맡겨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삶의 자리를 소중하게 여기시고 때로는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이 귀한 자리에 우리를 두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감당해 나가는 하나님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